자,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짱크루입니다. 짱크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겨울에 쓰고 있는 침낭을 소개하려고 해요. 저희가 사실은 가성비 백패커라서 그렇게 좋은 침낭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겨울에 저희 작년 겨울에 진짜 추웠잖아요. 그때도 저희가 이 침낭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저희가 쓰고 있는 가성비의 끝판왕 5만원짜리 침낭을 소개합니다. 자, 영상은 바로 옆에. 자, 저희 침낭입니다. 저희는 가성비 백패커예요. 그래서 침낭은 솔직히 사람들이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 좋은 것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작년에 처음으로 동계 백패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그냥 저희가 엄청 싼 침낭을 구입했어요. 저희가 갖고 있는 침낭은 뭐였죠?
살레와.
살레와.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가? 네, 좀 싸게 파는 동계침낭 해서 이거 많이 보셨던 분들 많을 텐데, 이게 한 5만원? 5만원에서 6만원 수준이면 샀던 것 같은데, 저희는 이걸로 지금 작년이랑 해서 지금 <laughs> 동계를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침낭으로 작년에 완전 추운 날에도 이거를 버텼거든요. 이렇게 얼어 죽지 않을 정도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5만원으로 동계 백패킹을 버텼습니다. 저희 사실은 침낭 사고 싶어요. 완전 좋은 걸로, 가볍고 좋은 걸로 사고 싶은데 올해까지는 이거로 좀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산 거는 지금 1500g짜리거든요. 이거는 패킹 무게가 한 2kg 정도 되나요?
아니, 한 2.2kg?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2.2kg 정도 돼요. 좀 무겁긴 하지만 저희가 동계 백패킹 이 침낭으로 버텼으니까요. 혹시라도 동계 침낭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이 침낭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무튼 작년에 진짜 잘 썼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가격이 싸니까 가격 대비로 해서 추천할 만한 거지, 이 침낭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사실 좀 무겁고, 비싼 것들은 구스 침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가볍고 필파워도 높고, 그런데 요거는 일단 무거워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좀 이게 좀 좁아서 약간 움직이기 불편한 부분도 있고, 부피도 크고, 그리고 약간 습기나 이런 데에도 좀 약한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다 커버할 만한 가격인 것 같고, 한 번쯤은 이렇게 가볍게 도전해서 쓸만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비싼 게 좋죠. <laughs> 비싼 게 좋은데, 일단은 저희가 작년 겨울에 눈 올 때 태기산이나 이런 데 가서도 안 죽고 얼어 죽지 않고 잘 썼고, 대신에 이제 안에 좀 따뜻한 옷들을 좀 많이 껴입고요. 핫팩도 챙기고, 날찐 물통에 따뜻한 뜨거운 물도 채워서 놓고, 그런 식으로 해서 썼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침낭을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싸게 사고, 동계는 가고 싶은 분들께 가성비 침낭으로 저희가 그냥 완전 추천은 아니고 그냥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더 좋은 거 사세요. <laughs> 저희 내년에 좋은 거 삽니까? 사요? 안 사요? 대답을 안 하네요. 사고 싶다, 침낭. 어제 침낭 소개시켜드린 침낭인데요. 침낭이 부풀었을 때는 한 이 정도 돼요. 근데 처음엔 원래 더 많이 부풀었었는데 저희가 좀 1년 정도 사용하고 나니까 조금 줄어들긴 했거든요. 한 높이가 한 정도, 지금 가스 보면은 한 이 정도, 높이가 한 이 정도 돼요. 위에서 보시면 이 정도 되고, 발 쪽은 조금 더 엄청나게 높거든요. 발 쪽은 엄청나게 크고 높게 올라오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뜻하나요?
완전 따뜻합니다. 가성비 침낭으로 <laughs> 최고예요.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진짜 가성비로 좋은 거라서요. 사실 자꾸가 그렇게 열고 닫고가 쉽지가 않아요. 자꾸가 뭐 YKK인가?
맞아, 마케이키.
네, 그거라고 써있긴 한데 뭐 짝퉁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되게 자꾸 열고 닫는 게 좀 불편하고요. 네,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네, 가성비로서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로서. 그래서 진짜 한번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써도 되는데, 내가 이걸 오래 동계 백패킹을 오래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좋은 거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선 경험 삼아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네, 그래서 요 침낭은 완전 극동계 아니면은 쓰는 거는 가능하시니까 저렴한 가격에 한번 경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뿐인 장점이라고 할까요? 가격이죠, 가격. <laughs> 가격이 한 5만원대 정도면 쓸 수 있는데, 5만원대 침낭으로 동계 침낭을 쓰는 거가 사실은 가능하지 않을 수 있는데 저희는 쓰고 있습니다.
저희 썼어요. 괜찮아요.
누구세요?
<laughs> 저는 산에 사는 거지아매입니다. 한 푼 주슈. <laughs> 한 푼 주슈.
뭐 하는 짓이야? <laughs> 그지 같아.
침낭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시작. 짠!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쓰고 있는 이 침낭으로 저희 암튼 살아남았고요. 저 침낭 어때요? 괜찮나요?
아니요, 좋진 않습니다.
네, 사실은 조금 춥긴 하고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5만 원짜리 침낭으로 저희가 겨울을 났으니까요. 혹시라도 저렴한 가격에 <laughs> 겨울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말 되게 못해.
그럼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말을 잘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침낭이 되게 좋은 침낭은 아니고요. 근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이 가격으로 살만하게, 그러니까 살만한 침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되게 좋은 침낭 아니지만, 아유, 되게 버벅대네 나도.
<laughs> 큐!
그러니까 이게 엄청 좋은 침낭이라고 소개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좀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 너무 금전적인 부담이 없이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침낭으로도 동계는 가능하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근데 이 침낭으로 막 몇 년씩 쓰기에는 사실 조금 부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올해 2년 차지만 벌써 털도 좀 많이 빠지고 그러긴 한데, 요 정도 한 영하 한 5도에서 10도 사이 정도까지는 좀 어느 정도 좀 핫팩도 하고 옷도 따뜻하게 입고 하면은 충분히 좀 그래도 지낼만 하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침낭은 비싸면 비쌀수록 좋은 거죠. 그거는 확실한 팩트인데, 저희는 아직 거기까지는 저희가 조금 더 동계를 좀 즐기다가 필요하다 싶으면은 곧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대신에 그 침낭으로는 옷을 엄청 좀 따뜻하게 입어야 돼요. 저희.
근데 저는 저 침낭 덮고 요 파카 벗고, 예, 파카 다 벗고 요렇게 요 후리스만 입고 그리고 모자 뒤집어 쓰고 이렇게 자도 저는 충분히 어제는 안 추웠거든요.
저는 파카 정도 입어야지 따뜻합니다. 아무튼 저희 침낭 소개는 여기서 <laughs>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저희의 다른 장비 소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사실 돈 많으면 더 비싼 거 샀을 거예요. 다음에는 좋은 거 사고 싶어요.
다음엔 더 좋은 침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짠! 짠!
<laughs>